그 뭐라고 써있지? 동,
동,
동, 생.
생,
그리고
누나.
누나.
내가 우- 누나, 원래. 내가 누나지.
응. 하리야 누나지?
응. 나,
큰일이가 하리한테 동생.
동생.
그치? 또.
언니. 나 언니 때 놀이터 잘 안 갔었는데.
자, 써보세요. 언니.
언니 때, 나 먹을 거도 안 먹었었는데.
음.
응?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. 마음대로 써도 돼. 여기 내가 잘못 써봐가지고, 응?
음, 그래도 모양 알지? 잘 보고, 잘 보고 다시 써봐. 언니, 니 써야지, 니.
응.
언니는 그렇게 쓰는 거야. 오빠.
오빠. 근데 아빠한테 빠가 들어가네.
음. 그러네. 오빠도 아빠의 빠가 들어가네.
아빠, 빠빠.
음.
나 아기 때 빠빠 했었잖아.
음.
빠빠. 아기 땐 빠빠.
음.
빠는 좀 어렵네.
비읍이 두 개가 들어가서 그래. 쌍비읍, 빠.
요, 빠.